이번 영상에서는 우리나라 축구 역사에서 최고의 멀티 플레이어 중 한 명으로 평가되고 있는 유상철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유상철 선수는 축구 명문 경신고등학교에서 선수 생활을 했지만 사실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는 신장이 너무 작아서 크게 두각을 나타낸 선수는 아니었습니다. 하지만 고등학교 이 학년 무렵부터 키가 부쩍 자랐고 꾸준한 운동으로 체력적인 부족함을 메우면서 서서히 실력을 갖춘 유망주로 성장을 하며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합니다. 유상철 선수는 경신고등학교에서의 활약을 바탕으로 유십구 대표팀에 선발되어 천구백구십 년 에이에프씨 유십구 챔피언십에서 북한을 꺾고 우승을 차지하며 세계대회 출전을 눈앞에 두게 됩니다. 하지만 천구백구십일 년 포르투갈 유이십 월드컵에는 남북 단일팀이 구성되었는데 유상철 선수는 최종 명단에서 탈락하며 세계대회 출전이 무산되는 결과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. 고등학교 졸업 후 다른 축구 명문대학들의 스카우트 제의도 있었지만 유상철 선수는 자주 출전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했던 건국대학으로 진학을 결정하게 됩니다. 당시 건국대학에는 황선홍 선수가 있었는데 유상철 선수는 황선홍의 잦은 대표팀 차출로 일 학년부터 공격수로 뛸 수 있는 기회가 많을 것이라 생각했다고 합니다. 황선홍 선수가 공격수로 대학에 입학했는데 경기는 미드필더로 뛰었던 선수로 기억할 정도로 유상철 선수는 아마추어 시절부터 멀티플레이어로서 재능을 보인 선수였습니다. 대학 시절의 좋은 활약으로 그는 천구백구십사 년 삼월 대표팀에 선발되어 대표팀 데뷔전을 갖게 되는데 이날 그의 포지션은 수비형 미드필더였다고 합니다. 대표팀 데뷔전을 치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유상철 선수는 천구백구십사 년 현대 소속으로 프로에 데뷔하게 되는데 이 경기에서 오른쪽 윙백으로 출전하며 또 한 번 변신에 성공하게 됩니다. 유상철 선수는 천구백구십사 년 신인이었지만 수비수로서 베스트 십일에 선정되면서 프로축구에서도 최고의 선수 반열에 오르며 그의 멀티 플레이어 능력을 입증합니다. 또한 천구백구십사 년 히로시마 아시안게임에서는 팔 강전인 일본과의 경기에서 그는 최종 수비수로 출전하여 황선홍 선수의 힐패스를 받아 동점골을 넣으며 A매치 데뷔골을 기록하게 됩니다. 이후 그는 대표팀에서도 꾸준한 활약을 하였으며 천구백구십팔 년 처음으로 월드컵에 출전하며 청소년 시절 남북 단일팀 탈락으로 이루지 못한 세계대회 출전의 꿈을 이루게 됩니다. 앞선 두 경기를 모두 패한 한국은 삼 차전에서 벨기에와 경기를 했는데 이 경기에서 유상철 선수는 윙백으로 출전하여 동점골을 뽑으며 한국팀의 대회 유일한 승점에 기여하게 됩니다.
천구백구십팔 년 당시 동료였던 김병지 선수는 유상철 선수는 윙백으로 뛸 때 가장 훌륭하다라고 할 정도로 유상철 선수는 정말로 윙백으로서 탁월한 능력을 가진 선수였습니다. 훗날 히딩크 감독이 측면 수비수로만 계속 뛰었다면 세계적인 선수가 되었을 것이라고 말한 것도 유상철 선수의 윙백으로서의 탁월한 능력을 확인할 수 있는 사례입니다. 프랑스 월드컵 이후에 그는 프로축구에서 또 한 번 팬들을 놀라게 했는데 그것은 천구백구십사 년 수비수 베스트 십일 선정에 이어 천구백구십팔 년 미드필더로 베스트 십일에 선정된 것입니다. 더 놀라운 것은 천구백구십팔 년 그는 미드필더뿐만 아니라 공격수로도 출전하였고 득점왕을 차지하며 미드필더로서 베스트 십일 선정과 득점왕을 동시에 차지하는 희귀한 기록을 만들어냅니다. 이후 또 한 번의 월드컵 출전을 꿈꾸며 활약을 하고 있던 그는 히딩크 감독에 의해 대표팀의 부름을 받았고 이는 그에게는 멀티 플레이어 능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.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선수를 선호하였던 히딩크 감독은 유상철 선수와 같이 안정적으로 여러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선수를 선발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습니다. 특히 유상철 선수는 멀티 플레이어 능력뿐만 아니라 유럽 선수들을 상대해도 밀리지 않는 몸싸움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대표팀에서는 꼭 필요한 선수였습니다. 유상철 선수는 이천이 년 월드컵 조별 예선 일 차전 폴란드전에서 미드필더로 출전하였습니다. 그는 추가골 득점으로 월드컵 첫 승에 기여하며 히딩크 감독의 신뢰에 부응하였습니다. 특히 십육 강전 이탈리아와의 경기에서는 미드필더에서 수비수로 포지션이 변경되었음에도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한 것은 그의 탁월한 멀티 플레이어 능력이 빛을 발한 장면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이천이 년 월드컵 이후 유상철 선수는 제이리그에서 친정팀 울산으로 복귀하며 나머지 여덟 경기에서 모두 골을 넣겠다고 선언했지만 그의 말이 현실화될 거라 믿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. 하지만 유상철 선수는 이천이 년 K리그 마지막 여덟 경기에 출전하여 아홉 골을 넣으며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하였고 공격수로서 베스트 십일에 선정되는 믿을 수 없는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. 이천이 년 베스트 십일 수상으로 그는 천구백구십사 년 수비수 베스트 십일, 천구백구십팔 년 미드필더 베스트 십일, 이천이 년 공격수 베스트 십일에 선정되어 진정한 멀티플레이어임을 확실하게 입증해 보았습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월드컵에서 수비수로서 골을 넣었고 이천이 년 월드컵에서 미드필더로서 골을 넣었으며 K리그 득점왕까지 차지했던 그를 팬들은 최고의 멀티플레이어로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